판결문만으로 끝났다고 생각했죠?
돈 안 갖고 도망치면
이제 당신한테 바로 간다!
혹시 친구나 가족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약속한 날짜가 지나도 아직 한 푼도 못 받으셨나요? 아니면 열심히 일하고 물건까지 넘겼는데 거래대금 못 받아서 속만 태우고 계신가요? 심지어 법원에서 돈 갚아라는 판결문까지 받았는데도 상대방이 꿈쩍도 안 한다면 정말 답답하실 거예요. 이럴 땐 추심금 소송, 진지하게 고려해 볼 때입니다. 추심금 소송은요, 돈을 갚지 않는 채무자 대신 그 사람이 받을 돈을 쥐고 있는 제3자에게 직접 소송을 걸어 돈을 회수하는 방법이에요. 예를 들어 친구가 돈은 안 갚으면서 거래처에서 받을 공사대금은 있다면 이제 그 거래처에 소송을 걸 수 있는 거죠. 이 소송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법원 판결문이나 공정증서 같은 집행권원, 그리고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까지 받아야 비로소 제3자에게 법적 책임을 묻는 게 가능해집니다. 한마디로 추심금 소송은 이제 말고 진짜 돈을 받는 단계에 들어서는 거예요. 실제로 추심금 소송으로 채무자의 임대보증금, 거래대금, 예금 등을 압류해 회수한 사례도 많습니다. 이제는 기다리지 말고 움직이셔야 할 때입니다. 판결문만 바라보고 계셨다면 이제는 돈을 실질적으로 받는 소송, 추심금 소송을 꼭 기억하세요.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 클릭하시고 법률사무소 올인 클릭하셔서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